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의 시장 관심주는 차트 살펴보시죠. KB금융지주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파동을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 파동이 밑에서부터 좀 만들어졌죠. 그 라인에서의 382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밑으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과매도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주봉으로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이 과매도권을 벗어난 뒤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모습들이 보여진다. 근데 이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모습들을 건드리면 이렇게 위쪽으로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보여진다. 그 뒤로 위쪽에 있는 라인들을 살펴보게 되면 위쪽에서의 특징은 이제 A, B, C 해서 내려왔었던 이제 이쁜 파동의 모습이 보여지고, 이 파동에서부터의 마무리를 한 뒤에 다시 한번 급상승을 이루어냈었던 파동이다. 그리고 이 마지막 파동도 살펴보게 되면 여기에서부터 매물대가 좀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이 맨 마지막에 맨 밑에 있는 파동은 이 전에 있었던 파동의 이 382 구간이에요. 그리고 지금 나머지 이 위쪽에 있는 파동들도 보시면 여기에서의 786 구간, 618 구간, 382 구간 세 군데가 이렇게 저항대나 지지대로 작용되고 있는 게 이제 보이거든요. 근데 이 라인을 벗어나고도 여기 위쪽에 있는 이 파동을 보더라도 이전에 표시해놨었던 매물대들이, 이전에 했던 매물대들의 786 구간이구나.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0.5 구간에서의 지지구나. 또 382 구간에서의 어떤 지지나 저항이구나. 겹치게 되는 라인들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라인들은 어떤 법칙을 가지고 진행을 하지만 공통적으로 이 가격이 오면 뭔가 반등이 나오거나 저항이 나오거나 하는 것들은 뭔가 우리가 참고로 알아두셔야 될 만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표시해 놓는 게 차트의 기본 세팅이고, 이런 세팅을 더불어서 우리가 자세하게 차트에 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전체적인 차트에 0.5 구간에서의 지지를 지속적으로 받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밑에서의 상승 파동이 눌리면서 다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얘가 조정 파동에서의 어떤 모습을 그려줄지, 이런 모습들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네, 첫 번째로 보시면 지금 여기 구간에서 0.5 구간, 618 구간 터치를 하지 못했어요. 그럼 우리 한 일봉으로 좀 보죠.
일봉으로 봤을 때 모습을 상세하게 좀 보게 되면 첫 번째 위쪽에 있는 파동을 좀 먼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위쪽에 있는 파동을 살펴보게 되면 위쪽에 저항대와 이렇게 나누게 되면 618 구간의 저항을 받고 또 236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들이 좀 보여집니다. 이전에서도 지지를 받았었고 요 라인을 표시를 한번 해두고 618 라인에도 저항대로 다가온 라인이기 때문에 618 라인도 저항대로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파동들도 다시 한번 매물대에서부터 체크를 하게 되면 각각의 0.618 구간, 그리고 236 구간, 또 382 구간에서 각각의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러면 이런 라인들을 이제 표시를 해놓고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놨더니 지금에 있는 파동의 모습들이 이제 보인다는 거죠. 지금에 있는 파동의 모습들이. 그럼 지금에 있는 파동은 어떤 모습이냐? 상승 파동에 썼던 거에 78.6포인트, 78.6포인트나 떨어진 파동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이루고 있는 모습들이 좀 보여진다. 쌍바닥을 이루는 모습 보여진다. 요거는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있었던 거래 가격 중에 평균적인 가격 중에 저평가된 가격 중에 속하는구나 라고 해서 저는 이런 구간에서 보통은 이제 매수를 많이 잡는 편이고, 매수를 잡고 나가지고 위쪽에 있는 382 구간까지 저는 이거는 안정적인 수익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지금 보시면 한 9%, 54,000원 구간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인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거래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런 종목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 줄 수 있는 구간, 그리고 특히나 악재거리가 없는 구간들, 이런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저는 많이 이렇게 분석을 해서 수익을 내는 편입니다. 지난 영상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률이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대박이 나는 수익도 있고 안정적으로 10%, 20% 나는 수익도 있고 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 요 49,700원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 위쪽으로 추세가 잡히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53,500원 구간까지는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아래쪽에서 위쪽 요 382 구간까지만 노린다고 하더라도 한 4%에서 4% 정도는 안정적으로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조금 더 많이 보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618 55,200원까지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전에 있었던 저항대 라인이 0.5 구간에 잡혀 있기 때문에 저는 목표가를 53,500원 구간까지로 좀 안정적인 수익 구간으로 보고 대응을 하고 싶습니다. KB금융 차트 나쁘지 않고요. 지금 최근에 있었던 가격 중에 낮은 가격 아래 있다. 낮은 가격 아래 있고 그 가격 아래서 이렇게 힘을 좀 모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진다. 그리고 일봉상에서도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위쪽에서 힘을 모으고 있는 움직임의 모습이 보이고, 주봉상에서의 모습을 보더라도 MACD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이다. 단 여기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게, 나는 상승을 안정적으로 먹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만약에 밑에 있는 이전 저점 라인인 46,550원 정도를 깨지는 모습이 나와준다. 혹은 돌파 후에 다시 한번 내려앉았다가 여기서 이런 저항을 받는 모습들이 보여진다. 그러면 시간 자체가 소요가 되고 저항을 받는 모습을 그려진다는 것 자체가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과감하게 손절하고 대응하시는 게 좋은 대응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미 바닥을 두 번이나 두들겼고 또 힘을 모았다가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그려지기 때문에 차트 모습치고는 나쁘지 않다. 점수로 따지자면 70점 이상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 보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소식과 좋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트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